그냥 믿고 기다려주겠니?
어, 나한테 왔어. 그거는 어, 그 아래 쇼핑백 있잖아.
네, 지금 이거 비트콤 보는 학생들이 이 노래 아나?
내가 현재한테 말해놨어.
할미 멜로디들 안녕. 할미 멜로디들 안녕.
정일훈 할미 멜로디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육십 년 후 이 할미 멜로디가 럽에 듣던 할게 비투비 숨겨진 명곡 알려줄까? 너네 엄마는 태규가 할배 비투비 노래였다 이놈아. 자, 귓구녕 열고 잘 들어.
또 한 번 정류장을 지나쳐 내릴 곳을 한참을 지나서 딱히 돌아갈 마음도 없어서 멍하니 기대어 앉아서 고개를 돌려보니 창밖에는
마치 너 같아서 너를 본 것만 같아서 아픈 이 계절마저도 나 반가웠어. 나도 모르게 네 생각에 웃음 짓다 놀라는 내 모습이 바보 같아 싫었어. 다시 보고 싶어질까봐 다시 갖고 싶어질까봐 지우고 지워냈던 그날이.
언제나 같은 자리에 생각이 멈춰버리네. 온통 네 흔적으로 가득 찬 내 머릿속에 시든 꽃 한 송이 그 뿌리까진 뽑아내지 못해 남겨 시간에 맡긴 채 먼 곳에서 네가 말라서 부서져 버릴 때까지 기다리는 게 옳은 일이라면서 매일 이별의 순간을 되새김질하면서 하바쳐.
자꾸 겁이 나. 난 자꾸만 너에 취해 구겨진 감정에 취해 다 잊은 듯해 보여도 자꾸 약해지네. 다른 사랑을 해봐도 또 무슨 짓을 해봐도 너 없인 아무것도 난 못해 난 못해.
이젠 아무래도 좋아. 여러 가지 다짐하길 수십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너무.
Put aside all your worries. Things have changed now. You're not alone in this world anymore. Anymore. Now, you've got me by your side. So stand up.
Don't be afraid. 혼자라 느껴진 순간 아직 다 못다한 얘기와 언젠가 펼쳐질 너의 꿈 Please always stand up. 크게 소리쳐봐. Can't you feel my love tonight? Can't you see my love tonight? 아파도 stand up, 힘들어도 stand up. 네 곁에 내가 있잖아. 이젠 나와 fly 멋진 날개를 펼쳐봐. 울지 말고 일어나. 나만의 lady. Oh, oh, 철없던 내 맘 감싸준 나만의 lady. Oh, oh, 이젠 내가 널 지킬게. 세상 끝 어둠 속에 혼자라 느낄 때 눈물이 차올라 숨조차 힘겨울 때 Up stand up 내가 곁에 있어줄게. Can't you feel my love tonight? Can't you see my love tonight? 날 위해 stand up 너를 위해 stand up. 괜찮아 늦지 않았어. 멋진 날개를 펼쳐봐.
할배 비투비들 할미가 아직도 좋아하는 거 알지? 이번 달에 있을 비투비 꼬부랑 고갯길 콘서트 지팡이 들고 스탠딩 가 있을 건데 우리 옛날처럼 신나게 흔들어 제끼자 할배 비투비들아. 네가 많이 아직도 좋아함. 우리 영감보다 좋아함. 영감은 할배 비투비 덕질하는 거 이해한 지 육십 년째임. 그렇게 평생 이해해라 영감. 너도 덕질해라 비투비.
은준이 형한테 쌓인 거야? 팔씨름 한 번도 안 져준 거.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우리 피자, 남자 피자?
어? 나라면 한 번은 져줬어.
오, 오, 왜 이렇게 세졌어? 왜 이렇게 세?
팔 년 동안 먹은 게 싹 내려간 기분.
남자 피자.
살아간다는 생각에 잠겨있는 동안 내가 잃어버린 것.
끓는 점.
이 세상에 I need you. F R E N D S 지겹도록 오래된 I know I love.
다 죽었어.